네, 안녕하세요, 주식 김건우입니다. 젠백스 오늘 10월 29일 마이너스 3,87% 떨어져서 13,650원 마감을 했고요. 일단 이틀 전에, 아 이틀 전은 아니구나. 이 영업일 전에 10월 25일에 하한가를 맞았었는데 지금 그래도 주가가 계속해서 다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단은 하한가 맞았던 이유 자체가 이제 임상 2상이 끝났는데 어, 어, 유의미한 결과가 없었다. 그래서 임상 3상 진행을 어 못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로 주가가 하한가를 맞았었는데 일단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게 효과가 막 드라마틱하게 유의미하게 어, 기존 약보다 어, 기성품보다 좋지 않아도 지금 젠벡스가 하고 있는 게이 PSP 치료제라는 건데 이게 지금 치료제가 없습니다 세계 최초예요 세계 최초 만약에 개발이 된다면. 그렇기 때문에 이런 희귀 질환 치료제들은 어 조그만 조그만음 어떠한 효과가 있더라도 어떻게 된다? 임상 삼상이 진행이 가능하다. 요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뉴스 보시면은 이것 때문에 다들 많이 걱정하셨잖아요. 젠벡스. 이 GV1001 PSP 치료제. 이거 관련해 가지고 이 PSP가 어 그 파키슨병처럼 근위축증 그런 건데 여기서 이제 이 A의 e, 임상 이상에서 효과 입증 실패했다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한가를 갔는데 어 결국에는 임상 3상이 진행이 되냐 안 되냐가 가장 큰어 포인트잖아요. 결국에는 이 GV1001 즉 PSP 치료제는 임상 삼상이 진행이 될 수밖에 없다 어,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얘네가 또 이제 뭐 유로 2024 psp 결과 발표 영상 전격 공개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 뭐이 영상보다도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내용을 꼭 어, 인지하셔야 됩니다. 보시면은 희귀 질환 치료제 아직까지 이 치료제가 없는 이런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임상 시험에서 유의미한 경향성을 확인한다면 바로 임상 3상으로 진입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완전하게 유의미하지 않더라도 어느 정도의 경향성만 보여주더라도 충분히 임상 3상이 진행이 가능하다. 그래서 지금 임상 3상이 실제로 진행이 되지 않더라도 이 기대감만으로 충분히 수익을 볼수 있는 그런 자리예요. 지금 매수하셔서 충분히 이런 18,000원 구간, 이런 18,000원 구간까지 30%, 50% 정도 수익을 볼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단기적으로. 짧, 짧게라도 이렇게 큰 수익 보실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니까 지금은 반드시 매, 매수해 주셔야 되는 그런 구간이고, 대신에 이 18,000원 구간에 어, 수익 실현 물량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래도 수익 실현을 해주셔야 된다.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뚫었다. 뚫었다 하더라도 바로 못 갑니다. 뚫었다가 그대로 18,000원까지 다시 밀릴 거예요. 만약에 뚫고 밀린다. 근데 여기서 지지가 나오면 엄청난 큰 상승 보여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종목 분석해 드릴 테니까 어, 앞으로의 주가 방향성이나 그런 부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이 대응 전략 또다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잖아요. 이 대응 전략 안에 앞으로 터질 후속 호재, 어, 젠벡스 관련해 가지고 임상 3상 관련해서 어, 호재 뉴스만 나와도 이런 바이오 기업들은 어, 이런 실적이나 임상 3상 실제로 진행되는 거안 되는 거를 떠나서 기대감만으로도 상황가 충분히 가는 그런 종목들이거든요. 바이오는 그렇기 때문에 이 후속 호재로 주가 어디까지 올라갈지 정확한 목표가, 어, 매수가, 매도가 이런 가격 전략까지 다 넣어놨으니까. 위에 보이는 번호 2517-241 번호로 젬백스 때 젬백 두 글자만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되고요 문자 보내주시는데딱 5초 걸리거든요 5초만 투자하셔서 이 대응 전략 무료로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이거 대응 자료 보고 투자하셔도 절대 안 되니까 꼭 보고 투자하시고 단계적인 목표가는 18,000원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 뚫고 올라갔다 지지받고 올라갈지 아니면은 여기 저항 맞고 그대로 내려올지 그런 부분들은 실시간으로 종목 분석해드리고 대응 전략 안에 넣어놨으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매일매일 또 종목도 분석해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샌백스는 매수해야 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어 수익을 당장 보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수익 보시라고 이렇게 텔레그램도 무료로 운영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 종목들이나 드리는 거 아니고 보시면은 디지털 화폐 관련해가지고 제가 CBDC 이게 뭡니까 디지털 화폐죠? 어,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이 관련해서 이슈가 있어 갖고 공유를 드렸는데 이 KCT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어, 그리고 이 비만 관련 주들도 시간 외에서 좀 많이 움직였어요. 보시면은 KCT 오늘 시가에만 잡아 보셨어도 2,830원 무려 29.82%라는 30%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올릴 수가 있었다. 그래서 텔레그램도 운영을 하니까 여기도 들어오셔서 수익 좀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게 뭡니까? 바로 수익보다는 이 손실을 최소화시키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손실만 최소화시켜도 이 기회가 왔을 때 갖고 있는 현금이 있기 때문에 엄청난 수익을 볼수 있지만 이 수익을 잘 보더라도 손실 관리를 못하면 결국에는 남아있는 현금이 없기 때문에 이 기회가 왔을 때 상승장이 왔을 때 현금이 없어서 좋은 주식을 사지를 못해요. 그래서 그만큼 이 손실 관리가 중요한데 아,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지금 해놓은 게 있어요. 이 단기과열 투자 경고 보시면은 이 단기과열이랑 투자 경고 제가 이렇게 어, 걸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기 과열이랑 투자 경고 예고를 미리 이렇게 화살표로 이 화살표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화살표가 나오면 아 이날 투자 경고가 걸리거나 단기 과열이 걸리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서 아 이날 이게 고점이구나 이렇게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시그널이 어, 단기 과열이나 투자 경고 어, 예고가 되면 이렇게 시그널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첫 번째 시그널 첫 번째 시그널은 이제 투자 경고 예고 아니면 단기 과열 예고예요 그래서 이 투자 경고가 되면 증거금률이 100%가 돼서 미수를 못 쓴다거나 아니면 단기 과열이 걸려서 30분에 한 번씩밖에 매매를 못 한다거나 이렇게 되면 시장의 유동성 시장의 유동성 공급을 받지를 못해요 유동성이 없으면 어떻게해요 거래량이 없으니까 밑에서 받아주는 매수세가 없어요 그러면 주가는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다음 날 엄청난 급락 계속해서 나온 거 보이시죠? 계속해서 그래서 이거는 반드시 해 놓으셔야 됩니다 어, 왜냐하면 뜬금없이 어, 좋은 주식 매수했는데 갑자기 다음 날 단기 과열 걸리거나 투자 경고 걸려버리면 갑자기 주식 급락하는 경우 한 번씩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고자 이렇게 어, 단기 과열 그리고 투자 경고 예고 이렇게 어, 수식을 걸어 놓으면 어, 최소한 오늘 매수했을 때 단기과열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급등 종목들은 단기과열이나 투자경고가 잘 걸리기 때문에 이게 단기과열이나 투자경고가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를 누구보다 빠르게 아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래야지만 아 이거 고점이구나, 단기과열 걸리구나, 어, 이 투자경고 걸리구나 하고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게끔 이 시그널이 어, 나오게끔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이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단기 과열이나 투자 경고가 걸려서 이렇게 급락이 나왔을 경우에 이 저점에서 잡는 그런 매매 방법 이런 거 제가 지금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로 이제 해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 자이 단기 과열이라든지 투자 경고 이 수식을 어떻게 넣느냐 그리고 얘네가 이렇게 단기간 급락 나왔을 때 바닥에서 잡아서 30% 이상 이렇게 급등 나왔을 때 어떻게 바닥에서 잡느냐 이런 어, 방법들 어, 제가 위에 번호 하나 띄워 놨거든요 여기 번호로 수식 어, 이 수식 걸어 걸어 드리는 방법 이렇게 수식이라고 문자로 문자로 어, 전송해서 문자로 보내 주시면 아, 제가 아우 구독자 분이시구나 하고 이 수식 방법이랑 이 수식이 나왔을 때금 문학이 나오잖아요 이때 과대 낙폭이라 그래서 이 바닥에서 잡는 그런 매매 방법이 있습니다. 승률이 90% 이상이고, 한번 수익 봤을 때 최소 30% 이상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무조건 가지고 가셔야 되는 매매법이고, 그리고 이 수식도 당연히 손실을 피하기 위해서는 무조건 하셔야 되는 그런 매매법, 아니, 그런 어, 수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수식, 보이시죠? 수식이라고, 수식이라고, 어, 고, 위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아, 저희 구독자 분이시구나 하고 제가 이 방법이랑 그리고 이 급락 과대 낙폭 잡는 매매 방법까지 이 기법까지 같이 보내드릴 테니까요 아, 문자로 많이들 신청해 주셔서 이거 100% 무료니까 꼭 받아 가셔서 최소한 이제 손실은 피하셔야지 나중에 좋은 기회 왔을 때 수익을 더 크게 보실 수가 있는 법이니까 100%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수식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받아가셔서 손실방지 꼭 하시길 바랄게요. 거래대금 터지면 주가가 폭등한다. 이런 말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모든 종목이 거래대금이 터진다고 주가가 급등하지 않습니다. 이 주식들도 다 저마다 성격이 있어요. 그래서 좀 소위 말하는 이 끼, 끼가 좋은 아이들이 주가가 거래 대금이 몰렸을 때한 번에 엄청난 급등 30%라는 이 상한가를 갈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이렇게 이전에 최소 6개월 6개월 사이에 시가 대비해서 17% 이상의 급등이 나와줬던 종목들이어야 합니다. 과거에 이렇게 급등이 많이 나와줬던 종목들이 지금도 거래 대금이 몰렸을 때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예요. 왜냐하면 이 주식은 진짜 살아 있는 살아 있는 종목에 투자를 하는 거거든요. 이 종목들이 다 살아 있어서 얘네들이 다 성격이 있어요. 어, 삼성전자는 삼성전자, SK 하이닉스는 SK 하이닉스. 어, 걔네들마다 다 살아 있기 때문에 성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얘네들의 성격을 파악하고 아 얘는 어, 올랐다가 급격하게 빠지는 애야. 아 얘는 한번 올라가면 상한가까지 그대로 말아 올려주는 애야 이런 거를 파악을 하고 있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보시면은 여기 시가 대비 아이고 시가 대비 강세 패턴 이렇게 시가 대비 강세 패턴이라고 이렇게 해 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가 시가 대비 강세 패턴을 해 놓으신 다음에 최근 6개월 동안 이 시가 대비 강세 패턴에 네번 이상 걸린 종목에서는 거래대금 몰렸을 때 굉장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이 분홍색깔 이 시가들이 강세 패턴 걸어놓으면 이렇게 분홍색깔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어, 요거 어, 설정하는 방법이랑 이걸 이용해서 거래대금 몰렸을 때아 주가 얘는 어디까지 올라가겠구나 어, 그렇게 알수 있는 그런 매매 방법이 있습니다. 그 부분도 제가 오늘 다 무료로 지금 다 나눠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위에 보이는 번호로 패턴 패턴이라고 문자로 전송해 주셔야 돼요 문자로 문자로 전송해 주시면 100% 무료로 어 요거는 수익 정말 많이 납니다 당일에도 당일에도 20%씩 나는 그런 수익 나는 매매 바, 방법이기 때문에 요것만 받아 가셔도 진짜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실제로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그런 매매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거 어, 다 무료로 지금 나눠드리는 이벤트 하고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패턴이라고 문자로 문자로 전송해 주셔야 돼요. 문자로 패턴 이렇게 전송해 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이시구나 하고 이 매매 방법이랑 그리고 시가 대비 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 이 주식이 끼가 좋은 놈인지 한번 올라갈 때 많이 올라가는 놈인지 이렇게 파악할 수 있게끔 이 패턴 걸어놓는 방법 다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패턴이라고 문자 주셔서 이 방법. 그리고 매매 기법, 다 받아가셔서 수익 좀 많이 내시길 바랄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보답으로 작은 선물 하나 무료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번에 첨생법 개정되면서 굉장히 찐 수혜를 받는 종목이 하나 있고요. 거기에 미국 특허남용방지법까지 특허 더해져서 바이오시밀러라고 하죠. 복제약품, 오리지널 약품 대비해서 반값, 안값밖에 안 되는 이 가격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이 특허 남용방지법으로 큰찐 수혜를 받고 있는 종목이 있어서 그거를 선물로 무료로 준비를 했고요. 일단, 첨생법이랑 미국 특허 남용방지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첨생법은 이제 중대 희귀 난치 질환자에 대해서만 이제 임상 연구 대상자가 됐었는데 첨단 재생 의료 임상 연구 대상자에게도 이제 임상을 진행을 할수 있고요. 원래는 정식 의약품으로 시약, 식약처의 허가를 받아야만 이제 환자에게 사용이 가능했는데 지금은 이제 식약처 허가 없이 임상 진행 중이더라도 중대 획인 안치 질환자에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세포 재생이라든지 자가 면역 자가 면역 중증 질환자들. 어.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뭐 파킨슨병이라든지 아니면은 아예 지금 세포 재생을 해야 되는 그런 특이 환자들에 대해서 어. 아직 식약처 허가가 안난 임상 진행 중인 약품을 사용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 바이오주가 엄청나게 지금 음, 뜰 수밖에 없고 이거 관련해서 바이넥스 이런 종목이 있습니다. 요거 소개해 드리려고 어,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게다가 이제 미국 특허 남용 방지법이라고 하면 어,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이전에는 이 오리지널 약을 어, 보호를 하려고 특허를 막 100개씩 걸어놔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특허가 하나가 뭐 예를 들어서 1, 2년 뒤에 풀려요 근데 나머지 99개의 특허들이 계속 이 오리지널을 지켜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오리지널을 지켜주니까 복제약, 이 바이오 시뮬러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은 돈안 되는 복제약만 했었는데, 이제는 이 특허남용방지법에 따라서 돈 되는, 돈 되는, 어, 예를 들어서 뭐, 뭐, 안약 관련해서는 뭐, 아일리아 관련이라든지 아니면 골다공증이라든지, 이런 돈 되는 오리지널 약품의 복제약을 이제 만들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영업이익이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이넥스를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냐 이 종목 지금 2 1,300원인데 앞으로 최소 두 배는 더 올라갈 거기 때문에 어, 제가 이제 매수가 말씀드릴 거예요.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올라온 것도 아닙니다 사실 지금 만 원에서 2만 원으로 겨우 두배 올라왔는데 앞으로는 두배 많게는 다섯 배까지 더 올라갈 종목이고 어, 지금. 고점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매매하기 좀 부담스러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언제 매수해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그 목표가 계획을 다 세워놨습니다. 그래서 요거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또 이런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이 지금 어머님, 아버님들 뭐 2차전지라든지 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이런 종목들 가지고 계실 텐데 그런 종목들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가지고 계시는 건 좋아요. 근데 그 가지고 계시는 종목들이 오르기 전까지 그래도 주식을 계속 하시면 수익이 나셔야 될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단타 개념으로 매일 매일 이렇게 종목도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통의 손실 복구반, 김건호의 손실 복구반 이렇게 해서 제가 종목들 드리고 있는데 오늘 어, 뱅크웨어 글로벌로 9% 정도 수익을 봤고요. 그리고 제가 당일당일 어떤 종목이 올라갈 건지 그렇게 좀 정리도 해드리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2차전지 리튬 배터리 화재 차단 진압 관련해가지고 이닉스가 대장주고 그리드위즈가 2등주다. 3기 EV랑 민테크도 있다. 이렇게 해서 오전 11시 32분에 공유를 드렸었고요. 요 종목들 다 상한가 같습니다. 그리드위즈랑 3기 EV도 상한가를 갔어요. 어, 보시면 어, 그리드 위즈. 어, 요거 상한가 갔고요. 그리고 3기 EV도 오늘 상한가를 갔습니다. 제가 11시 반에 소개를 해 드렸기 때문에 어, 이쯤이 어, 11시 반이쯤 소개를 해 드렸기 때문에 이때 이후로도 무려 어, 10%나 위로 쭉 올라갔습니다. 10%나. 그래서 이런 종목들 매일매일 소개를 해 드리고 있고 <laughs> 어, 그리고 종목들 또 정리를 또 이렇게 해, 해드렸어요, 제가. 어, 그리고 8월 8일, 목요일 같은 경우에는 서울 12년 만에 그린벨트 해제, 이런 뉴스 공유해드리면서 이화 공영, 우원 개발까지 말씀을 드렸고, 다음날 이화 공영 26%, 우원 개발 20%까지 수익을 줬습니다. 이거 장 시작할 때 바로 잡았어도 됐었어요. 왜냐면, 갭상승이 없었거든요. 갭이 뜬게 아니라, 바로 시가에서 시작을 해서, 무려 2화 공영26% 그리고 우원 개발 우원 개발도 장 시작하고 캡안 떴죠 여기서 바로 20% 수익을 주었습니다 이렇게 요렇게 매일매일 수익나는 종목들 전날에 종가매수하면 좋은 종목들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 요렇게 텔레그램도 들어와서 수익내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들어오시는 방법은 자 여기. 영상 더보기란 보시면, 제가 링크 하나 걸어놨어요. 이거 링크 누르시면, 자, 어떻게 되냐면, 자, 링크 누르시면, 요렇게, 어, 요런, 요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휴대폰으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이 나오고요. 여기서 문의 내용에다가 정보, 요렇게 문자 작성해서 전송, 여기 전송, 전송해 주시면, 여기 제 개인 번호죠. 25172421. 여기 대표 번호. 제 김건호 대표 어 접니다. 제 대표 번호로 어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이 텔레그램 초대 링크 어 초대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텔레그램 초대해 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서 이렇게 매일매일 매일 수익 볼수 있는 정말 어려운 일 아니거든요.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 보실 수 있게끔 제가 좀 도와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종목도 이렇게 분석을 해드리고 있고요. 진단키트 관련주 뭐 코로나 19 치료제 해리스 낙태. 그러니이 종목들 수익이 다 엄청나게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휴마시스는 본전 하이젠 r m 은2% 수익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 오늘 수익이 좀 많이 났어요. 오늘 오늘 민테크 1% 수익 났구요. 뱅크웨어 글로벌은 9% 이렇게 수익이 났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 내드리니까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한번 매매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더보기란 여기에서 링크 이거 누르시면 이렇게 문자 보내는 <laughs> 어, 창이 나와요. 여기서 문의 내용에 아이고 문의 내용의 정보 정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문의 내용에 정보라고 적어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문의 내용에 정보 이렇게 문자 작성해서 전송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다 무료로 제가 도와드리는 거기 때문에 구독이랑 좋아요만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아 그러면 저랑 같이 수익 좀 크게 내보셨으면 좋겠고 가지고 있는 종목들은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무료로 분석이랑 어, 그리고 대응 방법 이것도 다 해드릴 테니까 어, 필요하시면 문의 내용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저랑 같이해서 돈 많이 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